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금요기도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당신이 기도의 용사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위기를 만나고 또 심각한 문제에 우리가 직면할 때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런 위기와 문제를 만나게 되면 두려움에 빠지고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잠을 못 이루고 고민하고 괴로워합니다. 그 가운데 돌파구가 열리기도 하고 피할 길이 생겨서 문제가 해결되고 극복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도저히 해결책이 안 보이고 막다른 골목에 몰릴 때는 어떻게 되죠? 아, 방법이 없구나. 그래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럼 믿는 우리는 이러한 상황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론 우리도 문제 해결을 위해서 여러 가지를 가지고 고민을 하고 해결책을 찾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가장 최우선순위는 뭘까요? 기도하는 것입니다. 왜냐? 오늘 우리는 우리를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예수님의 그 다스림과 인도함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지만은 한편으로는 이 세상 가운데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의 권세자는 누구죠? 통치자는 사탄입니다. 그 사탄은 우리를 어떻게 해서든지 넘어뜨리려고 하고 믿음에서 떠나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어려움이나 문제는요, 사탄이 우리를 시험하기 딱 좋은 때입니다. 사탄은 이때를 놓치지 않고 우리를 시험하려고 덤벼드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 가지 문제와 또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가 어쩌면은 우리는 그때가 사탄이 가장 시험하기 좋은 때여서 그때 우리가 가장 기도를 많이 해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불안에 사로잡히고 두려움에 빠졌을 때 사탄은 우리로 하여금 그때 분별력을 잃어버리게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분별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러한 때에 내가 보기에 가장 좋은 거, 지금 당장 나에게 가장 유익한 게 무엇인지만을 보고 우리가 선택을 하게 합니다. 이게 사탄의 시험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사탄의 시험에 빠지면은 그냥 자동적으로 사탄은 내버려두면 됩니다. 그냥 우리가 우리의 정욕과 우리가 원하는 길로 계속 가게 되면은 결국은 죄악의 길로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탄이 우리를 시험해 가지고 막 끌고 다니는 게 아니에요. 조금만 부추겨주면은 우리의 뜻을, 자기의 정욕을 하나님의 뜻으로 생각하고 그냥 그 길로 가는 겁니다. 그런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어느 것이 진리의 길인지를 우리에게 밝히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것이 때로는 우리의 정욕과 상반될 수도 있어요. 내 판단과 내 뜻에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요, 그것을 분별하게 해주십니다. 내 뜻과는 좀 거슬러요. 내 생각과는 좀 정반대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고 우리가 그것을 붙잡을 때는 하나님께서 갈 길을 보여주십니다. 그때부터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이제 마지막 만찬을 나누시고 만찬을 나누시는 것을 이제 마치게 됐습니다. 이제 잠시 후가 되면은 이제 성전 경비병들과 또 제사장의 종들이 검과 몽둥이를 가지고 이제 예수님을 체포하러 이제 오게 되는 상황이에요. 왜냐하면은 가룟 유다가 함께 식사를 하고 있다가 이제 밖으로 나갔잖아요. 어디로 간 거죠? 이제 고발을 하러 간 거예요. 제사장의 집으로 가서 성전 경비병들을 데리러 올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계속해서 하신 일이 뭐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각자 자기 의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아야 된다라는 것을 계속 가르쳐 주셨습니다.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이나 제사장들은요, 다 자기 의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하고 돌아올 것을 선포하는 예수님을 아주 극도로 싫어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의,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고 하나님의 통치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계속해서 가르치셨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죄를 지적하고 자신의 의를 인정해주지 않는 예수님의 신성을 의심을 했어요. 예수님을 끊임없이 의심하고 매도하고 극도로 싫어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예수님을 환영하고 맞아들이기는커녕 예수님을 죽이고자 했어요. 예수님은 이런 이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제 마지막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그 마지막 사명이 뭐죠? 이들을 위해서 친히 대속의 제물로 죽으시는 거예요. 자기를 미워하고 싫어하고 고발하고 죽이고자 하는 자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대신 죽으시는 겁니다. 그것도 어떤 죽음이죠? 십자가형을 당해서 죽는 겁니다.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기 때문에 십자가형은요, 예수님에게도 무서운 일이에요. 끔찍한 일입니다. 정말 감당하기 어려운 시험이었을 것입니다. 아마 예수님 마음에도 여러 가지 생각이 있으셨을 거예요. 이게 사탄에게는 절호의 찬스라고 했죠. 사탄은 이때를 노려서 사람들의 마음을 두려움에 빠뜨립니다. 그래서 두려움에 빠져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선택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사탄이 끄는 대로 끌려가게 됐습니다. 결국은 자기가 이런 두려움의 상황 속에서 내가 생각했을 때 가장 좋은 길, 가장 나한테 유익한 길, 가장 편한 길이 뭔지를 생각해냈는데, 그리고 선택을 했는데 결국은 그게 뭐죠? 사탄이 인도하는 길입니다. 사탄이 그 생각을 주장하는 대로 따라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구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요, 그 늦은 밤에 감람산의 겟세마네라는 곳으로 가셨어요. 그곳, 그 겟세마네라는 뜻이 기름을 짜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그 감람나무, 올리브나무가 많이 있어서 그런 이름으로 그런 이름이 붙은 것입니다. 그날 밤 가룟 유다가 밖으로 나가서 이제 군병들을 데리러 나간 뒤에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머무셨던 곳이 어디죠? 이제 식사하는 장소에 들이닥쳤을 겁니다. 근데 거기 안 계세요. 그 다음에 어디로 간 거죠? 여기 안 계시면은 거기 있을 거야. 거기가 어딥니까? 겟세마네 동산이에요. 이건 뭘 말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틈만 나면은 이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인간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실 제물이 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그것이 사명인 것을 아셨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예수님 계속 그 사명의 길로 가셨어요. 이제 마지막 그 사명을 놓고 그걸 감당하기 위해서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러 가신 겁니다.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뜻을 따르기 위해서, 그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붙잡기 위해서 기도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데리고 같이 기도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하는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라고 하시고 세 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또 가셨어요. 그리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데리고 가시면서 그들에게 너희들이 여기서 기도하라 하시고 예수님은 이 세 명의 제자들과 떨어져서 따로 기도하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마지막 이 사명을 앞두고 있었을 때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셨을까요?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의 마음이 슬픔에 잠겨서 마음이 몹시 괴로웠다고 말씀합니다. 왜 그런 거죠? 예수님도 십자가형이 얼마나 끔찍한 형벌인지 잘 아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십자가형은요, 인간이 받을 수 있는 이 형벌 중에 가장 최악의 형벌이에요. 그 십자가형을 본 사람은요, 그 다음에는 자기도 그 같은 죄를 지을 생각을 아예 꿈도 못 꾸게 만드는 형벌이 십자가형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잔인하게 죽여서 다시는 사람들에게 그런 죄 지을 생각을 아예 하지도 못하게 만드는 것이 십자가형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런 십자가형을 당한다 할지라도 아버지께서 다시 살리실 것을 아셨어요. 예수님은 부활의 생명, 영생하는 생명을 가지고 계셨음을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의 고통은 정말 참기 힘든 고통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기도하러 가셨고 제자들과 함께 가셔서 제자들에게도 함께 기도하자라고 부탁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에게 뭐라고 말씀하시죠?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깨어 있으라는 것이 무슨 말씀입니까? 깨어 있으라. 거기에 자러 온 게 아닙니다. 잠자러 겟세마네 동산에 온 것이 아니라 기도하러 온 거예요. 그래서 깨어 있으라, 이 말은 나와 함께 기도하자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주무실 데가 없어서 지금 겟세마네 동산 여기저기서 흩어져서 자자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마지막까지 깨어서 함께 기도하자. 기도하기 위해서 겟세마네에 오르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처해 있는 오늘 이 시대의 상황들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보시면은 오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우리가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너희는 여기 나와 함께 머물러 깨어 있으라 라고 하시지 않겠습니까? 너희가 이 기도의 자리에 나와 깨어 있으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럼 오늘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와 또 어려움들, 고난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 앞에 산적해 있는 문제들이 많이 있어요. 문제는 이러한 때 사탄이 시험한다는 거예요. 깨어있지 않으면요, 기도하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뜻보다는 자기의 뜻대로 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죠? 사탄의 뜻대로 가는 거예요. 내가 보기에 가장 좋은 게 아니라 내가 보기에 가장 유리한 건 뭐지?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겁니다. 기도는 내가 하나님 앞에 전심을 다해서 기도해가지고 내 뜻을 하나님 앞에 관철시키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마음을 막 돌이켜가지고 바꿔놓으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사명 앞에 내가 믿음으로 순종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기도를 내가 보기에 가장 좋은 길이 뭐지? 내한테 가장 유익한 게 뭐지? 라고 생각하고 기도를 합니다. 저도 때로는 어떤 누군가에게 어떤 제안을 받아요. 근데 지금 어떤 제안을 하는데 지금 당장 답변하기가 곤란해. 그러면은 어떤 말을 하냐면은 저 기도해보고 결정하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아마 여러분 가운데도 그렇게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지금 당장 뭔가 답변하기 곤란할 때 좀 기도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위해서 기도하기도 하죠. 그런데 많은 경우에 당장 상대방 앞에 거절하기가 미안해서 기도해보겠다고 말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많은 경우에 기도해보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거의 거절이에요. 거절. 네. 긍정적인 답이 나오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이건 뭘 말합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기도하겠다는 말을 말로만 기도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 생각에 나한테 유리한 게 뭐지? 나한테 유익한 게 뭐지? 그걸 찾는 것을 기도한다 그러고 말은 하는 겁니다. 저한테 유리한 게 뭔지, 나한테 유익된 게 뭔지를 제가 기도하면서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뭡니까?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깨어있자라고 하신 처럼 우리가 실제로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내 뜻이 아니라, 내 판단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구해야 되는 겁니다. 그것이 때로는 내 뜻과 상반될 수도 있어요. 내 뜻과 거스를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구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기도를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죠? 조금 더 가셔서 이제 제자들과 기도하라고 해놓고 예수님이 좀 더 가셔서 얼굴을 땅바닥에 대고 완전히 엎드려져서 기도하시는 거예요. 뭘 기도하십니까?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런데 나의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달라고 기도를 하는 겁니다. 누가 십자가를 지고 싶겠어요? 자기를 미워하고 죽이려고 하는 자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져야 되는 겁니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 지는 것도 어려운데 나를 죽이려고 하는 자들을 위해서 십자가 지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 지는 것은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뜻이 아닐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면 이런 어려운 일들, 힘든 일들, 이런 걸 왜 나한테 말씀하실까? 라고 생각할 겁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의 바람은 이 잔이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사탄은요, 하나님의 뜻을 알까요, 모를까요? 몰라요. 사탄이 시험하고자 하는 것은요, 인간이 자기의 정욕과 탐욕을 따라 살게 만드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어쨌든 자신의 뜻과 자신의 탐욕대로 살면은 결국 그 길로 가게 하면 어떻게 되죠? 죄 가운데 빠져서 죄악 가운데 사는 거예요.
사탄이 그걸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들에게 자신의 정욕과 탐욕을 선택하도록 계속 부추겨요. 이게 사탄의 시험입니다. 우리가 그 기로에 서 있는 거예요. 내가 내 탐욕과 내 정욕을 따라 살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그 뜻 앞에 내가 순종하면서 살 것인지, 그 기로에 우리가 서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요, 자신이 원하시는 대로 결정하고 따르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셨어요. 오늘 우리도 기도할 때 하나님, 내 뜻대로 내 뜻을 관철시켜 주십시오. 내 뜻을 받아 주십시오. 내가 원하는 대로 하셔야 됩니다. 라고 기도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제가 그 뜻 앞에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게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우리 기도 가운데 역사를 하시는 겁니다. 이 씨름이 사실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내 안에는 내가 원하는 욕망들이 계속 끊임없이 끓어오르고 있어요. 그 뜻을 꺾고 아버지의 뜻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가는 것은요, 씨름해야 됩니다. 씨름. 야곱이 얍복강 그 나루터에서 천사와 씨름하듯이 씨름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제자들에게 너희가 깨어서 함께 기도하자라고 부탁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하라고 하시고 기도하시고 가신 다음에 와서 보니까 어떻게 돼 있죠? 자고 있어요. 깨어서 지금 기도해도 힘든데 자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또 부탁을 하세요. 기도하자. 너희가 한 시간도 나와 함께 기도할 수 없겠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마음은 간절한데 육신이 약하구나. 그들이 피곤한 것 주님도 아세요. 잠잘 시간에 와가지고 지금 여기서 기도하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집안에서 편안히 누워가지고 TV 보면서 이 저녁 시간을 그냥 보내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굳이 나와가지고 이 추운 추위에 나와서 우리가 기도하고자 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게 주님의 바람이에요. 제자들이라도 깨어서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에 드는 겁니다. 예수님이라도 깨어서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에 빠질 수 있어요. 예수님의 원대로 그냥 갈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다시 가셔서 혼자 기도하세요. 또 다시 기도하십니다. 이 잔을 마시지 않고 이 잔이 내게서 떠날 수 없다면은 아버지의 뜻대로 해주십시오. 그 아버지의 뜻을 계속 구합니다. 그리고 기도하시다가 또 제자들에게 와보니까 제자들이 이번에는 완전히 졸려가지고 눈도 못 떠요. 예수님은 그들을 두고 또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똑같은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와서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자고 쉬어라. 때가 가까이 왔다. 인자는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 함께 가자. 나를 넘겨줄 자들이 지금 가까이 오고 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이 기도를 마치시고 가룟 유다가 끌고 온 군병들과 종들에게 체포되어서 제사장의 집으로, 가야바의 집으로 끌려가십니다. 근데 깨어서 기도하지 않았던 제자들은 어떻게 되죠? 하나같이 예수님을 버리고 다 도망가 버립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계속해서 잠들어 있는 제자들을 깨우시고 너희가 깨어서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 잡혀가실 때에도 일어나 함께 가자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마지막까지 함께 하자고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기도하시고 십자가를 지신 다음에 죽으시고 승천하셔서 성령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셔서 성령으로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마지막까지 깨어서 기도하셨어요. 그 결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거예요. 그 하나님의 뜻대로 그 십자가를 지시고 그 일로 인해서 부활 승천하심을 통해서 성령 우리 가운데 보내주셔서 함께 하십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기도하듯이 너희도 깨어서 기도해라. 할렐루야. 이것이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계시록 8장에 보면은 천사가 제단 곁에서 금향로의 향을 받아가지고 성도의 기도와 함께 그 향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내용이 나와요. 이후에 어떻게 되죠? 천사가 그 향로에 제단 불을 담아가지고 땅에다가 쏟아붓습니다. 그 기도의 향연을 성도들이 올렸던 그 기도의 제목대로 이 땅에 우레와 번개와 지진을 쏟아부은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의 그 하나님 앞에 올리는 그 탄원들대로 심판이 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늘에서 응답하시는다는 것을 요한계시록에서 보여주세요. 그럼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어느 때보다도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이 많은 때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이런 때가 없었을 겁니다. 전쟁 때 전쟁도 굉장히 힘든 시대인데 오늘 우리는 다른 모습으로 힘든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하기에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는 우리가 시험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말씀하신 음성을 듣고 오늘 우리가 깨어서 기도합시다. 깨어서 주님과 함께 우리가 함께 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하나님께서 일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어떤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지 이 시대를 분별하고 또 세상을 향해서 우리의 믿음을 선포하고 기도로 간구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다스림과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오늘 이 시대 가운데 나타나게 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내년부터는 매달 첫째 주 금요일은 우리 온 교인들이 다 함께 모여서 우리가 함께 금요 기도에 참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매달 첫 번째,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우리가 다 같이 기도하는 날로 삼았으면 좋겠어요. 매주마다 금요일마다 다 못 나온다 할지라도 한 달에 한 번 우리가 금향로에 우리의 기도를 담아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서 정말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이 나타나기를 바라는 마음 가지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 달에 한 번 드리는 이 기도회를 금향로 기도회라고 이름을 붙이고 우리가 한 달에 한 번 우리가 다 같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깨어 기도함을 통해서 주님과 함께 이 어둠의 세상을 믿음으로 나아가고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이 마지막 시대의 이 사명을 감당하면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현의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어둠의 시대 가운데 빛으로 임하시고 오늘 우리 가운데 성령님으로 함께 하시는 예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일어나 함께 가자, 너희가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음성에 순종해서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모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기도회가 정말 소수만의 기도회가 아니라 온 성도들이 깨어서 기도하는 기도의 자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자들조차도 피곤하여서 잠이 들고 세 번이나 깨웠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일어나지 못하고 잠들어 버렸는데, 오늘 이 시대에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 음성에 듣고 아버지 하나님, 일어나 기도하는 성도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금양로의 기도가 상달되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과 역사들을 보는 기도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밤에도 함께 하시기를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